오늘은 제가 뉴질랜드 있을 때 겪었던 일을 말씀드릴게요. 뉴질랜드에서 버스를 타고 가는데 그때 너무 오래전 일이기 때문에 왜 그 일본인 여자애가 내 옆에 앉아 있는지는 잘 모르겠어요. 기억이 안 나요. 뭐 친한 애도 아니었는데 어쨌든 우리 집에 같이 가고 있는 상황이었거든요. 그 일본의 여자애랑. 이름도 생각이 안 나요. 그 일본인 여자애랑 저랑 같이 버스를 타고 가는데 그때 하교 시간이었어요. 마침. 그래서 교복을 입은 아이들이, 학생들이 버스를 탔단 말이에요. 근데 그때 버스를 탄 아이들 중에서 이렇게 몇 번 봤던, 그러나 전혀 말은 서로 주고받지 못했던 그 아이는 남학생이었는데 항상 이어폰을 끼고 다녔어요. 언제나. 항상. 요즘에는 그런 일들이 많죠. 이어폰을 끼고 길거리를 다니면서 뭐를 듣는 그런 일들이 굉장히 흔한데 그때는 벌써 굉장히 오래된 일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항상 귀에 이어폰을 꽂고 다니는 게 약간 좀 인상적이었어요. 그 친구도 그 학교에 다녔나 봐요. 그래서 그 친구도 이제 다른 학생들이랑 같이 버스에 타서 앉았거든요. 제 기억엔 그 남학생은, 이어폰을 꽂고 있던 그 남학생은 그 운전석 바로 뒷자리에 앉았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앞자리에 앉아 있었죠. 그리고 그 학생은 저와 같은 동양 사람, 그러니까 아시안, 중국인인지 한국인인지 일본인지는 모르지만 어쨌든 그 남자가 그 자리에 앉았어요. 그리고 학생들이 버스를 탔고, 그렇다고 해서 하교 시간이라고 해서 그 버스가 꽉 차서 사람이 서서 가거나 이런 없죠. 다 앉아서 가요. 그 버스에 서서 타고 갈 만큼 많은 사람들이 타지 않아. 우리나라는 등하교 시간 되고 뭐 출근 시간 되면은 뭐 터질라 그러잖아요. 당연히 서서 가는 사람들도 많고, 근데 그 나라는 그렇지 않았어요. 서서 가는 사람이 한 명도 없었어요. 다 앉아서 안전하게 버스를 타고 간답니다. 그렇게 가고 있는데 버스에서 뭐 정거장에 다음 역에서 내가 내린다 그러면 우리는 <laughs> 벌써 전역에서부터 일어나서 그 내려야 하는 뒷문 앞에 이렇게 서 있어야 되잖아요. 문이 열리면 바로 튀어나가야 되잖아요. 그러지 않으면 꾸물락거린다고 아저씨한테 막 야단 맞고. 물론 요즘은 그렇지 않지만 우리나라는 그랬단 말이에요. 아주 버스 기사님이 절대 우리를 배려하지 않았어. 빨리빨리 행동하지 않으면 막 야단 맞고 이랬단 말이에요. 빨리빨리 내리세요! 막 이러고 빨리빨리 타세요! 막 이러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훈련되어 있었단 말이에요. 몸이 자동으로 움직여. 막 정거장부터 막 엉덩이가 들썩들썩해 일어나고 싶어가지고 그 뒷문 앞에 서 있어야 되는 거야. 근데 거기 기사님들은 그런 거 되게 싫어했거든요. 막 서 있어서 막 달리는 차 안에서 그래도 기어이 막 나와 막 비틀거리면서 <laughs> 나오면 앉으라고 다시 앉으라고 위험하다고 막 그러신단 말이에요. 그런 일을 몇 번, 그런 핀잔을 몇 번 듣고 나면은 이제 앉아는 있는데 몸이 막 자동으로 막 움직일라 그러지. 막 전역에 그 다음 역에 내가 내린다 그러면 막 일어나고 싶어서 막 안달이 나잖아요. 그런데 그래서 그 달리는 버스에서 뭐 일어난다던가 거기서 뭐 걸어 다닌다던가 이런 거는 그 뉴질랜드 버스 안에서는 적어도 있을 수 없는 일이었어요. 그렇게 하면 이제 아저씨의 제재를 받고 다시 앉아야 되고 안전하게 자기가 내려야 할 역에 버스가 서면 이제 그때 일어나서 유유히, 바쁘지도 않아. 걔네들은 하나도 바쁘지 않아요. 그냥 유유히 일어나서 천천히 내리고 그런단 말이에요. 그런데 하교 시간에 아이들이 이제 타서 버스가 운행을 하고 가고 있는데 그 아까 제가 말했던 그 이어폰을 낀 그 남학생 있잖아요. 그 아이가 버스가 달리고 있는데 일어나는 거예요. 그 장면이 왠지 그 홍콩 영화의 한 장면처럼 무슨 슬로우 모션처럼 그렇게 막 생각이 나요. 그 아이가 이렇게 뚝 슥 일어나서 뒤로 슥 돌아서 걸어오는데 천천히 양쪽 귀에서 이어폰을 하나씩 탁 빼면서 그러면서 걸어오는 거예요. 쟤 뭐지? 응, 왜? 뭐 이러고 막 이제 쳐다봤어. 쳐다볼 수밖에 없죠. 다 앉아있는데 달리는 버스에서 혼자 그렇게 일어나니까. 그러고 걔를 이렇게 봤는데 저는 그 내리는 뒷문 내리는 그 통로 옆에 있는 의자에 앉아 있었고 그 일본인 친구랑 같이 앉아 있었고 그 버스 통로 사이에 건너편에 여자애 두 명이 앉아서 제잘거리면서 가고 있었거든요. 근데 저는 그때 영어가 워낙 짧았던, 뭐 지금도 길진 않지만 그래서 걔네들이 한 뭐 천천히 얘기를 해도 알아들을 똥말똥인데 그렇게 애들이 막 제잘거리면서 얘기하는 걸 제가 어떻게 알아들었겠어요? 1도 못 알아들었지.
그런데 그 남학생, 그 이어폰을 꼈던 그 아시안 그 남자애가 제 옆에 있는 여자애를 후다닥 순식간에 팼어요. 때렸어. 태권도를 날렸어요. 너무 무서워서, 너무 막 후다닥 이렇게 일어난 일이어가지고 뭐 아무도 제지할 수도 없었고 말리러 튀어나온 사람도 아무도 없었고 후다닥 하면서 폭력이 일어나고 뭐지 뭐지 이러는 순간에 이제 그제서야 뒤에 있던 몇 명 남자애들이 뭐라고 막 소리를 지르는데 아무도 튀어나오는 <laughs> 사람은 없었어. 걔를 제지하려고, 걔를 막으려고 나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어요. 그냥 막 뭐 막 이렇게 소리 지른 막 그런 난리통에 저는 너무 무서워서, 왜냐면 나도 맞을까 봐. 아무 이유가 없잖아요. 걔가 맞은 이유가. 너무 무서워서 막 제가 막 그 버스 벽 쪽으로 막 몸을 이렇게 '어, 어떡하지? 뭐 창문에서 뛰어내려야 되나?' 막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너무 무서웠거든요. 그랬더니 그러고 나서 그 버스 기사님이 너 내리라고 이래서 걔가 내렸어요. 여자애를 몇 대 패고 난 다음에. 근데 그 내리는 모습도 너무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너무 여유가 있어 보이는 거예요. 다시 이제 걔를 쳐다봤지. 우리는 버스 안에서. 그리고 버스가 떠나는데 걔는 무슨 일이 있었냐는 듯이 다시 이제 이어폰을 싹 꽂고 한쪽 귀 이렇게 양쪽 귀에 탁 꽂고 그러고 걸어가고 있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저는 집에 도착했죠. 내 옆에 앉아있던 일본인이랑 같이 집에 도착해서 우리 집으로 갔어요. 가서 이제 애들을 막 모았어. 애들을 모아가지고 얘기를 막 했지. 야, 내가 버스 안에서 무슨 일이 있었는지 알아? 그리고 막 얘기를 했죠. 막 얘기를 했더니 어땠겠어요? 그걸 듣는 사람들이 야, 그 남자애 뭐냐? 뭐 또라이냐? 막 왜 그러냐? 어떻게 여자애를 그렇게 팰 수가 있냐? 막 이러고 이제 뭐 거의 뭐 우리들끼리 뭐 난리가 났어. 걔는 벌써 학교에서 퇴학 당했어. <laughs> 그럼 걔 퇴학 당한다 뭐 이러면서 막 그랬는데 저랑 같이 그 버스를 탔던 일본 애가 있었다 그랬잖아요. 걔는 나보다 영어를 잘하지. 당연히 잘했겠죠. 영어를 심히 잘하는 아이였던 거예요. 그 사람이 어떤 일이 버스에서 일어났는지 나중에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나는 영어를 하나도 못 알아들었기 때문에 무작정 묻지마 폭행이었거든요. <laughs> 내가 볼 때는 무작정 그냥 와서 좁혔단 말이야. 아무 이유도 없이. 근데 이유가 다 있었더만요. 그 일본 애가 이 여자애들이 하는 말을 들었던 거야. 근데 그 여자애가 그 남자애, 그러니까 그 때린 애, 그 남자애 욕을 했대요. 뒷담을 한 거야. 뒷담을. 야, 어떤 일이 있었냐면은, 그러니까 그 남자애가 영어를 잘 못해서 학교에서 어떤 좀 웃긴 일이 있었나 봐요. 그게 어떤 사건이었는지는 모르는데, 뭐 예를 들면 뭐 개교 기념일이라서 내일 학교 안 옵니다 그랬는데 걔 혼자 뭐 가방을 메고 학교에 갔다든지 뭐 좀 이런 우스꽝스러운 일이 있잖아요. 영어를 못해서 의사소통이 안 돼서 일어나는 뭐 그런 일이 있었나 봐요. 그래서 쟤 있잖아. 음, 뭐 이랬어 이러면서 그 아이가 한 웃긴 행동이라고는 말할 수 없겠지. 뭐랄까. 잘 의사소통이 안 돼서 좀 있었던 그런 일들, 자기들 입장에서는 웃겼겠죠. 그런 얘기를 옆에 친구한테 한 거야. 근데 이 영어를 잘 못해서 어떤 에피소드를 만든 그 학생은 자기 뒷담하는 영어는 엄청 잘 알아들었나 봐요. <laughs> 이어폰을 끼고 있었던 것 같, 분명히 끼고 있었던 것 같은데 다 들었나 봐. 그게 해석까지 다 됐나 보지. 그래서 왜 내 뒷담을 하냐 이거였겠죠? 그럼 말없이 그냥 일어나서 그냥 때린 거야. 그런 비하인드 스토리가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영어를 못한 나는, 영어가 심히 짧았던 나는 그냥 그 아이는 그냥 죽일 놈, 묻지마 폭행을 한 놈이 됐고, 전후 사정을 안, 그 영어를 알아들어서 걔가 왜 폭행을 했는지 안 그 일본에 아니었으면 그 남자는 정말 아직까지도 저희 기억 속에는 약을 먹어야 하는 그런 사람으로 남아있겠죠. 근데 그런 슬픈 이야기가 있었어요. 근데 그 일본인 애가 그런 얘기를 막 하면서 마지막에 이렇게 탁 마무리를 지으면서 하는 얘기가 있었어요. 딱 한마디였는데 그게 야, 뭐 걔 뭐야? 뭐 또라이야? 뭐 이러면서 했던 우리 모두에게 갑자기 침묵을 안겨다 준 <laughs> 그런 한마디였죠. 그 일본 애가 뭐라 그랬냐면은, 뭐라고 이야기를 마무리 지었냐면은 He's from South Korea. 이렇게 얘기했어요. 걔 남자 걔 있잖아. 한국인이야.
그랬더니 <laughs> 순간 정말 뚜, 뚜, 뚜 한 3초 정도 침묵, 정적이 흘렀어요. 근데 그 정적을 누군가가 이렇게 깼죠. 맞을만 했네. <laughs> 맞을만 했대. 맞을만 했다는 거야. 근데 그 말을 아무도 반박하는 사람이 없었어. 아무도 그냥 다 무거운 아무도 그냥 맞네 뭐 이렇게 아무 말 없는 동의. 아, 그때 뭐라 그러지? He's South Korea 이렇게 얘기하기 전엔 걔는 정말 세상 미친놈이었거든요. 근데 그 말 한마디에 모든 게 정당화돼 버린 거야. 그래서 저는 그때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 이래서 <laughs> 피가 물보다 진하다 이런 얘기가 있구나. 그 외국에서 다 우리가 그때 일본 애들하고도 잘 지냈는데 그랬던 이유가 서로 고향을 떠나서 다른 나라에서 생활을 하고 있었잖아요. 거기에서는 어떤 깊은 공감대 이런 것들이 있었겠죠. 그래서 그리고 어쨌든 같은 아시아니까 또 거기에서 오는 어떤 공감대나 공통점도 있었을 테고 그래서 잘 지냈는데 그 아이의 그 He's from South Korea 이 얘기가 정말 좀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그런 에피소드입니다. 여러분들도 외국에서 어떤 재밌는 일이 많이 있으신 분도 있겠죠. 근데 저는 이 이야기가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여러분은 재밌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네요.